할로윈 이벤트가 곧 시작됩니다. 오늘의 미드나잇 시월 삼십일일 공공 시 세 종류의 wash웨어 gift package 그리고 미스틱 라이터가 준비되며 삼십일 일 단 하루 모든 chemical 오십 퍼센트 할인 코드 미스틱 블러드가 적용됩니다. 아, 그리고 미스틱 콥에는 곧 색다른 이벤트가 시작되니 급하지 않으시다면 구매를 삼가해 주십시오. 시월의 마지막 날에 미스틱 미드나잇 할로윈 이벤트 곧 시작됩니다.
브릴리언트 디테일러스 세차병자입니다. 자, 현재 시각 두 시 사십구 분입니다. 지금 방금 이제 막 퇴근해가지고서 급하게 좀 영상을 찍습니다. 코카페 일 회차 때부터 사실 좀 그 미스틱 블러드라는 어, 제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그 샤인페스타 그때쯤에 자동 세차 들어가고 노, no brush 들어가면서 막 이것저것 막 테스트를 되게 많이 해봤던 제품이어가지고 어, 영상을 따로 올리진 않았지만은 미스틱 블러드가 오늘 어, 할로윈을 기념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세일한다 그래가지고 급하게 영상을 틀었습니다. 미스틱 블러드에서 뭐 사야 되는지 간단하게 그냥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워시웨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굿즈 요것도 마찬가지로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chemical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담인데 이 굿즈 중에서 요거, 이거 미스틱 캔들, 이거 레더 시리즈 요거 있죠. 요거 세일은 들어가진 않지만 paracord 요새 많이 하잖아요. 그런 느낌인데 고급스럽게 요런 식으로 딱 매칭해가지고 쓰면은 어, 상당히 예쁜 그런 느낌을 어, 낼 수 있습니다. 레드 이런 거 아주 기똥차죠. 미스틱 서울, 미스틱 서울 엘 공공일이랑 탱크와 같은 slick은 적고 발수 내구성은 좀 뛰어난 그런 느낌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미스틱 블러드 휠 클리너 요거, 어, 요거 괜찮습니다. 되게 좀 인상적으로 썼습니다. 이거 철분 제거제 기반이거든요. 네. 어차피 그런 애들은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이빠이 뿌린 다음에 내가 손 대면은 성능의 편차가 크게 없는 제품. 저 자동 세차 들어가고 no brush 들어갈 때 노터치 환경에서도 잘 지워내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거보다 조금 더 이제 강화된 성능이 뭐냐, 인천 퍼퓸 철분 제거제거든요. 얘가 베를린보다 철분 제거 성능은 조금 더 뛰어납니다. 그래서 요거, 어, 지금 보면은 구천팔백 원 뭐 이렇게 되겠죠. 굉장히 저렴하다. 그래서 요거 한번 써보셔라. 요거 추천드리고요. 디트로이트 모로코 있는데, 디트로이트 같은 경우에는 네, 플라스틱 코팅제입니다. 일반적으로 보통 trim 코팅제 위주로 많이 생각하시는데 요거는 실내입니다.
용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 유리막이라고 보시면 돼요. 트림에 바르는 유리막이라고 보시면 되고, 밑에도 보면은 외부도 바르지만 여기도 보면 트렁크 안쪽, 여기도 보면 지금 도어 트림을 바르고 있죠. 그래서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뿌리는 거 대충 뿌리고 닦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좀 유리막 같은 걸로 한번 올린 다음에 쭉 그냥 지속하고 싶다, 귀찮다, 그냥 이런 분들한테는 아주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어 색감을 검정색 이런 색감을 굉장히 좀 잘 올려주는 제품이에요. 진짜 말 그대로 실내에 적합한 유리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녀석 가격이 이만 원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천팔백 원이니까 어, 요거는 좀 쟁일만하다, 이 가격대라면은. 그 다음에 이 모로코. 아, 모로코는 제가 개인적으로 현재 미스틱 블러드에서 가장 좋아하는 왁스 중에 하나입니다. 하이퍼실드의 퀵코트 블랙이 있잖아요. 퀵코트 블랙이 뭐 삼백 밀리리터에 사만 오천 원 이러면 너무 비싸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다이마스터님 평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찰 계수 측면에서, slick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하이퍼실드 퀵코트 블랙이 가장 낮은 마찰 계수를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하이퍼실드 퀵코트 블랙을 쓰는 이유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진짜 slick의 끝판왕 보고 싶다 그러면 하이퍼실드 퀵코트 블랙 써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러면은 납득이 가능하다. 근데 퀵코트 블랙 같이 약간 이 젖은 slick이라고 해야 되나? 신차들, 신차 갓 뽑았을 때 이렇게 만져보면 되게 부들부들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의 이 slick이 있단 말이에요. 막 미끈미끈 이런 느낌이 아니라 부들부들이라고 표현해야 되는 그런 느낌의 slick이 있는데, 그런 느낌의 slick을 가장 잘 표현한 녀석이 모로코다. 근데 가격이 오백 밀리리터인데 이만 칠천 원? 어이, 개꿀인데? 이거 slick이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이 slick이 굉장히 강화가 되면은 작업성이 좀 안 좋아지거든요. 이 하이퍼실드도 그렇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 slick이 되게 좋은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특정 조금의 조건만 있으면은 이상하게 잔사가 뜨고 이상하게 막 좀 작업성이 어려워지는 느낌이 드는데, 이 녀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업성이 어마어마하게 좋지는 않은 제품인데 내가 slick 끝판왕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 혹은 저처럼 이 썩차 이런 거 타시는 분들이 신차의 slick감을 맛보고 싶다 그러면 요 녀석 미친 개 말도 안 되는 가성비다. 이 녀석은 솔직하게 뭐 작업성이 좀 안 좋고 이런 걸로 폄하당할 그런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동차 코팅의 가장 근본적인 마지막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유리막 딱 올려가지고 발수 적당히 올려주고 방오 적당히 올려준 상태에서 slick 좋은 물왁스 가지고 계속 코팅을 치는 거지. slick 마찰 계수를 실질적으로 줄여주면서 차량 외부에 가해지는 물리적인 충격에 대해서 그나마 조금이라도 이 데미지를 좀 낮춰줄 수 있는 이런 slick 기가 막힌 녀석들 진짜 진짜 좋은 제품입니다. 퀵코트 블랙 같은 느낌의 slick을 주는 녀석이 진짜 몇 없어요. 진짜 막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결국 하이퍼실드 퀵코트 블랙이 계속 생각나거든요. 근데 퀵코블 같은 느낌의 생각이 나는 제품이 모로코다. 굉장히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미스틱 대구, 미스틱 대구 요거 뿌리막은 아니라고 하는데 음, 광도 되게 예쁘게 올라옵니다. 광도가 되게 되게 예쁘게 올라와요. 가격적인 측면에서, 용량적인 측면에서 다소 아쉬운, 이백 밀리리터니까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요거 오십 퍼센트다? 아, 살만하다. 네, 살만하다. 이 녀석 작업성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뿌리는 유리막 치고는 막 어마어마하게 나쁜 느낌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러프하게 세미 유리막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지금 가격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이죠. 꽤나 저렴해지니까 한 만 팔천 원 정도 하겠네요. 그러면은 아, 가성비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해운대 퀵디, 해운대 퀵디 요거, 요거 괜찮습니다. Slick 느낌도 되게 괜찮고요. 퀵디에 말도 안 되는 그 크리스탈 코트 같은 그런 거 생각하면은 삼십 번씩 뿌리는 그런 미친 완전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요거는 그 정도 느낌은 아닙니다. 본 글로아츠의 본왁스 같은 느낌인데 느낌은 둘 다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모로코 같은 경우에는 slick이 원빵이라 가지고 작업성 좀 안 좋을 때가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 녀석은 모로코보다는 slick이 좀 안 좋아요. 모로코보다는 slick이 안 좋은데 대신에 작업성이 좀 더 쉬워진 그런 녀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작업성 좀 안 좋아도 되니까 진짜 slick 끝판 막 이런 거 이런 거 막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모로코가 좀 더 좋은데 그냥 좀 적당히 타협하면서 작업성도 좀 적당히 타협하면서 하시는 분들한테는 미스틱 해운대 어, 추천할 만합니다. 다음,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진짜 너무너무 재밌고 좋아하는 제품이 홍콩 퍼퓸 이너 코트. 이 녀석 진짜 재밌습니다. 이게 크림 타입이거든요. 이거 진짜 이거 화장품 같아. 아크릴, 아크릴 장갑 딱 낀 다음에 손으로 싹 해가지고 살살 이렇게 펴발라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대충. 아까 디트로이트 같은 경우에는 대충 그냥 이렇게 바르고 치운 느낌이었다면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뭐 가죽에도 쓸 수 있고 이곳저곳에서 굉장히 <laughs> 좀 화장품 바르는 느낌으로다가 쓰면은 예쁘게 올라오고 어, 재밌습니다. 일단 이 경험 자체가 크림 이렇게 싹싹싹싹 바르면서 타월로 쓱 닦으면은 색감이 적당히 올라오면서 이 진짜 뭔가 차에 화장품 바르는 그 느낌 자체가 굉장히 굉장히 재밌어요. 핸들에도 바르고 뭐 가죽에도 바르고 이곳저곳에 바를 수 있는 고무, 가죽, 플라스틱 크림 타입 이거 굉장히 추천합니다. 개인적인 용도로 와이프 가방을 발라준다든가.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퍼포먼스가 중요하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퍼포먼스도 퍼포먼스인데 전체적인 결과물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요거는 내 마누라 심기 관리용으로 쓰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추리는 조금 다른 관점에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이거 사실 이 초록누리 검색하면은 사용상의 주의에서 자, 자동차 실내에는 사용하지 마세요 어, 라고 분명히 적혀져 있습니다. 적혀져 있는데 이거 솔직히 pre-wash용으로 쓰기에는 좀 애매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다이렉트로 써야 되거든. 근데 제가 이거를 광택기나 이런 좀 플라스틱이 좀 더러워진 애들한테 써본 적이 있는데 생각보다 되게 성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실내에 쓰는 거는 비추하는데 좀, 좀 더러워져 있는 그런 오염물들 제거할 때에는 괜찮다. 어, 오캄포도 좋기는 좋아요. 오캄포도 되게 좋은데, 근데 얘는 가격대가 좀 많이 나가가지고, 재밌는 거는 이거 타이어에도 쓴다는 거죠. 가죽도 쓰고 타이어에도 쓰고 시트, 대시보드, 도어 트림, 얘도 마찬가지로 어, 그런 막 이곳저곳에 쓰는 그런 녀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리막은 아니에요. 유리막은 아니야. 이 진실의 냄새가 안 난단 말이지. 하여튼 이 녀석도 이곳저곳에 쓰기에는 되게 좋습니다. 근데 가격이 좀 비싸죠. 오십 퍼센트 할 때 쟁여 어, 이렇게 사놓는 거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탱크나 엘공공일 같은 느낌 좋아하신다면은 미스틱 서울 가져갈만 하고요. 베를린 요거 가져갈만 합니다. 인천은 특히 가져갈만 합니다. 디트로이트는 쟁여놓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모로코, 아 모로코는 네, 너무 좋다. 아 모로코 너무 좋아. 모로코 너무 좋아. 그런데 어 혹시라도 나는 진짜 막 무락스 잔사 이런 거 막 너무 싫다, 나는 진짜 그런 거 너무 꼴보기 싫다 그러면 해운대로 하향 지원해가지고서 가져가는 거 괜찮고요. 그 다음에 미스틱 대구 요거 괜찮다. 그 다음에 오캄포 뭐 이곳저곳에 대충 발라놓고 신경 안 쓸란다 그러면 오캄포 그 옆에 있는 이너코트, 이거 홍콩 오빠 홍콩 갈 거니까 어 홍콩 좋다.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상품 주문한 다음에 배송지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할인 코드에 할인 코드에는 미스틱 블러드를 영어로 써주시면 됩니다. 미스틱 블러드 요렇게 대문자로 적어주시고요. 코드 적용 눌러주시면은 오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가지고 오십 퍼센트가 할인이 맥힌다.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매 될 것 같습니다. 띄어쓰기 안 돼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미스틱 블러드 할인 코드. 코드 적용 누르면 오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간다. 자, 그래서 오늘 알아본 거 미스틱 블러드 할로윈 기념 세일에 대해서 급하게 영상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뭐 편집도 대충 하가지고 그냥 빨리 올려버릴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어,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까지 감사합니다. 세차병자였습니다.